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자, 이렇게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와 봤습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면 자, 약목에 위치한 자, 내야지라는 곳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 자, 뭐 여기에 그렇게 고기가 잘 나온다 그래 가지고 자, 월요일날 잠깐 와이프랑 탐색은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오늘 낚시할 채비는 주력으로 탑 위주의 낚시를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 또 망하면은 어떡하나. 탑 위주로 지금 계속 며칠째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꼭 짠챙이라도 한번 성공해 보려고. 내야지. 고기 상당히 잘 나온다 하는 내야지. 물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다라는 거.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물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소류지라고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과연 이렇게 물이 많이 빠진 곳에 배스들이 다 어디로 빠져 있을지 저도 궁금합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넣자마자 나온답니다. 넣자마자. 물이 빠졌구나. 이게 잠겨 있었는데 시작하면 안에가 조금 빨판이 좋아 보이는데. 자, 벌레 한번 해봅시다. 물이 상당히 말래. 나는 오늘 무조건 탑을 성공할 거야. 내 반응이 없노 애들이. 아, 진짜 몇 년 만에 포퍼 한번 써보자. 라우더 포퍼를 한번 써봅시다. 자, 포퍼 나올 거는 같은데 한번. 어우, 바로 때리네요. 포퍼 던지니까 바로 입질은 들어왔어요. 이것도 한번 때리고 안 때리는 거 아니야? 아, 일부러 포퍼도 작은 사이즈 가져왔는데 나는 끝까지 탑을 칠래. 잡았다. 자, 포퍼에 드디어 한 마리가 나오네요. 자, 포퍼에 한 마리, 난챙이 한 마리가 포퍼에 나와주네. 그렇지, 이렇게 계속 나와줘야지. 자, 1타 2피야. 자, 두 번째 고기 빠졌다. 아, 빠졌어. 아, 빠졌다. 아, 왜 못 먹지? 애들이 다 도망가 버리는 것 같아. 수면을 너무 아침부터 시끄럽게 만들었나 내가? 애들이 쏙 들어가 버린 건가? 저기 또 반응이 없어졌어. 에이, 애들이 자극적인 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네. 가게 물건 다 꺼내고. 잠자리. 자, 드래곤 하드에 런커헌터의 드래곤 플라이 라는 제품입니다.
아씨, 안되겠어. 아니다, TC60이 남아있네. 자, TC60 뒷백 생길 뻔했다. 야, 씨. 수심이 조금만 더 나와주면 좋겠는데, 수심만 조금만 더 나와주면 가서 다 일러줬는 것 같아. 물에 떠 있는 건 먹지 말라고. 반응이 없다. 안쪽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다 빠졌어. 아, 아파. 아, 요쪽이 수심이 좀 나오네. 그래도 오다가 자빠졌어. 아, 난 끝까지 탑을 공략한다. 애들이 개구리 반 밑으로 다 숨었나? 포포로 가자. 그나마 포포가 반응이 제일 좋네. 탑 포기해야 되나? 찾는데 못 먹어. 끝까지 밀어보자. 와, 요거는 야는 제대로 먹었는데. 야는 제대로 먹었는데, 와, 황토빛이야 얘가. 자, 포포의 두 번째 공. topwater나 treble hook이 달린 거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배스가 이제 털면서 손에 꽂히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줄자를 끓여보네. 34. 한 마리 더 나올라나? 쳐보자. 어, 안돼. 와, 쇼크리더 풀렸어. <laughs> 어씨, topwater 저기 둥둥 떠있어. 건쳐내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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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늘 꺼낸 새 거란 말이야. 건져낼 수 있어. 자, 전방 6m까지 왔어. 건졌다. 어떻게 이게 풀리냐. 나 그래도 다행이다. 액션 주다 빠져가지고. 이거 만약에 고기 걸어서 빠졌으면 영영 빠빠이였잖아. 꼬다이 꼭꼭꼭꼭꼭. 포퍼. 다시 포퍼. 오, 왔다. 뭐 던지자마자 짠챙이가 바로 그냥. 너무 작다. 잡았다. 날라온다. 날라와라. <laughs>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안녕 형아들. <laughs> 안녕하세요. 자, 저는 이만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그래도 포포로 작은 사이즈지만 그래도 눈요기를 조금 했습니다.
3자야. 5자 되겠구만, 5자.
탑을 치는 거. 사이즈는 작지만 그래도 눈요기를 한번 했었고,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고, 저는 아침 7시 반 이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